아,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백두산티비 팔입니다. 네. 자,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네, 청소 과정의 하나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얼로 뉴스입니다. 생생뉴스 마이클 백스터 기자 오월 십팔일 어, 어젯밤 오늘 새벽에 나왔는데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네, 뭡니까? 나쁜 짓을 하는 놈들, 국가의 반역죄를 반란을 하는 놈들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끝까지 네, 추적해서 이렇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이야기입니다. 대상은 현재 퇴역한 사성 장군 출신의 공군 장성입니다. 제임스 슬리프가 십이 년 전에 저질렀던 반역죄의 대가를 치르는 그런 장면입니다. 해군 법무단, 육군 범죄수사국이 십이 년 전에 저질렀던 반역 반란죄를 추적해서 그 죄를 묻고 있습니다. 결국 이 슬리프 전 공군 참모차장은 관타나모에서 교수형을 당했습니다. 교수대에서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이 사람입니다. 자, 팔 일 군사재판에서 배심원들이 반란 혐의에 대해서 군사적 반란입니다. 그리고 반란, insurrection, mutiny 혐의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내린 전 해군 참모차장, 아, 공군 참모차장, 해군이 아니라 제임스 C. 짐 슬리프에 대해서 어, 교수형 집행을 지난 십삼 일, 십삼 일 화요일 날 했습니다. 화요일 아침에 마지막 식사를 하겠느냐 제의를 했습니다만 거절했습니다. 교수대로 향하기 전에 간단한 의료 검사를 합니다. 해군 법무단은 보통 이렇게 유죄 선고를 받은 수감자들의 키와 몸무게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교수대의 올가미를 조정을 하는데요. 처형 당시의 고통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 슬리프에 대해서도 의료검사 키와 몸무게를 쟀습니다. 마지막 의식을 위해서 군목을 원하냐고 물었지만 거절했습니다. 나는 사죄할 일이 없었다. 자신은 나는 헌법상 의무와 통일군사재판법을 준수해서 자신의 최고의 사령관이었던 사람의 명령을 항상 복종해 왔을 뿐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신의 최고의 사령관은 누굽니까? 다크 로드, 어둠의 군주인 버락 후세인 오바마입니다. 그 사람의 명령을 따라서, 에, 따라서 나는 복종했을 뿐이야. 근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나를 교정시키네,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버락 후세인의 명령은 뭡니까? 십이 년 전에, 네? 여기 나와 있죠. 아, 지금 끝에 나옵니다. 네. 끝에 먼저 이 사람의 재상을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 사람입니다. 네. 이거는 이, 이 기사가 아니라 며칠 전 기사인데요. 이 범죄수사국이 지난 이월 이십삼일 날 슬리프를 체포했습니다. 그 죄는 뭐냐면 이천십삼 년, 십이 년 전, 십이 년이 아니라 십삼 년입니다. 미시간 무장 민병대에 대한 무차별 살해 폭격 명령을 내린 혐의입니다. 미시간 민병대. 제일 앞에 보신 그림 있죠? 이 사람들입니다. 당시 슬리프는 미 공군 특전사령부 Special Operation Command 산하 제일 특전비행단 단, 비행단 단장이었습니다. 이 단장한테, 슬리프 단장한테, 오바마한테 직접 온 것 같지는 않고요. 당시 대통령인 오바, 버락 오바마를 국내 테러리스트로부터 보호해야 된다. 그런 명목으로 에이 백삼십 스펙터 전투기를 이용해서 남녀 성인 또 어린이들로 모여있는 이 모여있는 그 미시간 민병대를 쓸어버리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명령을 이 비행기한테, 이 조종사한테 내린 혐의입니다. 당시 이 에이 십삼공은, 일삼공은 현장에서 불과 십오 마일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작전 실행까지 뭐 일 분도 안 남는 그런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종사들이 이 민간인들을 군용, 군 전투기로 살해한다면 이거는 전쟁범죄다. 죄 없는 민간인에 대한 학살이다. 어? 전쟁범죄죠. 그렇죠. 대항하지 않는, 네? 그 이유가 불투명한 또 자국민을 살해한다는 건 전쟁범죄라는 것을 깨닫고 불법 임무를 중단했습니다. 야, 근데 불법 임무를 살해 명령, 불법 임무를 내린 혐의입니다. 지난 십이 년 전에 그 죄가를 지금 치르고 있는 겁니다. 사람입니다. 당시의 계급은 대령, 그 특전, 공군 특전사령부의 제일 비행단 단장으로서 가장 중요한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자, 교수형 장면입니다. 교수대입니다. 슬리프는 목에 올가미를 두르고 교수대에 서서 마지막 발언을 했습니다. 리안 레이놀즈 소장, 여자분이죠. 그러니까 군 장교들이 교수대 앞에 이렇게 쭉 반영형으로 서 있는데 그 앞에서 마지막으로 자신의 업적을 강조하는 긴 독백을 이어갔습니다. 충성스러운 장교로서 자신이 입었던 제복에 달린 장식하고 있는 모든 훈장과 포장의 배, 배경에 대해서 십오 년간, 아, 십오 분간이나 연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공훈을 말하려면 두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뻔뻔스러움까지 보였습니다. 레이놀즈 소장이 그럴 시간이 없다. 당신이 무엇을 꿈꾸든 간에 우리가 그 명기할 거다. 자, 당신의 길로 빨리 가도록 하자. 라고 하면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제독의 명령을 따라서 집행인이 단추를 눌렀습니다. 단추를 누르자 발 아래 문이 열리고 숨이 막혀 슬리프 전 국군 참모차장은, 아, 용, 공군 참모차장은 사망했습니다. 의사는 플라스틱 자루에 슬리프의 시신을 넣기 전에 사망 판정을 내렸습니다. 자, 참, 네. 그래도 유능한 공군의 장교였을 텐데, 장교였을 텐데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거기에 배경은 뭡니까? 왜 오바마는 미시간 민병대를 이렇게 무참히 살해하도록 자신의 휘하의 공군에다 그런 지휘를 내렸을까요? 이유는 그겁니다. 오바마의 출신 배경입니다. 오바마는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지금 출생 확인서인데요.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뭐라고 써 있습니까? Birthplace, 태어난 곳, 어? 케냐, East Africa, 케냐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게 진짜입니다. Certificate, 어? Certification of Birth Place. 그런데 이런 가짜, 가짜 출생, 출생 증명서를 만들어서 당시에 대선에 이 가짜 출생 증명서를 사용한 겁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Father's race, African. Father's name, Barack Hussein Obama. Mother's race, Caucasian. 엄마의 이름은 스탠리 앤 돈햄. 돈햄. 이 사람이 뭡니까? 히틀러의 딸이라는 거죠. 자, 어떻게 나와 있나요? 네.
여기 나와 Island, Island of birth, 태어난 곳 오하우, 오하우에서 태어난 걸로 되어 있습니다. County of birth, 어, 출생 카운티 호놀룰루. 누굽니까 여기? 버락 후세인 오바마 세컨입니다. 이런 가짜 출생 증명서를, 확인서를 조작해서 자신이 헌법상, 미 헌법상, 미국 헌법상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출생 증명 자료를 조작해서 출마를 하게 되죠. 근데 세상에 비밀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애국자들이 이런 사실을 파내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정이 있는 사람들, 결기가 있는 사람들, 신념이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아, 근본적인 네, 결함이 있으니까요. 따라서 미국은 전복 상태에 들어가 있다 라고 하면서 각 지역에서 민병대가 활발하게 솟구치기 우후죽순 세를 불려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민병대에 대해서 자신의 근원적인 출생의 비밀을 알고 있는 그런 민병대를 국내 테러리스트로 네, 잘못 정치적으로 규정하면서 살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겁니다. 그거를 그냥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네, 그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실제 이렇게 행동에, 그것도 군 조직을 동원해서 실행, 악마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악마죠. 자, 이 배경에는 누가 있습니까? 오바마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이거를 다 실행하고 이 그랜드 디자인을 한 사람은 누굽니까? 부시라는 거 아닙니까? 부시가도 독일 출신입니다. 독일 출신이라서 그랬다는 뜻은 아니고요. 독일 출신 중에서도 양심적이고 헌법을 수호하고 네, 보편적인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근데 부시 deep state의 주요 가문 중에 하나 아닙니까? 부시가. 공화당인 부시가가 부시 일 패밀리가 민주당까지 손을 비춰서 대선 구도를 만들고 가짜 미국 출생이 아닌 시민을 이렇게 대통령으로 올리는 그런 어둠에 미국을 파괴하는 그런 목적하에 나쁜 짓을 한 겁니다. 그것이 이 민병대들, 애국자들, 패트리엇들에 의해서 폭로가 되니까 그걸 제거하려고까지 했던 겁니다. 네, 참. 아마 지금 미국 분위기가 말이죠. 이런 걸로 봐서 오바마에 대한, 네, 오바마가 처형됐다라는 리얼로 뉴스는 이미 몇 년 전에 나왔습니다만은 정말 공식적으로 언론에서 이 사람에 대한 처리가 공개적으로 이런 대안 언론뿐만 아니라 주류 언론에서도 나오는 그런 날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예? 제대로 법이 작동을 하지 않으니까, 예? 법이 회절되니까, 훼손되니까 기득권, 어둠의 세력들에 의해서 법이 꺾이니까 이런 생, 이런 비극이 벌어지는 겁니다. 미국은 그 비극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비극 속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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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미 법의 심판을 받고 합법적인 자격이 박탈되었어야 할 사람이 법을 손아귀에 놓고 주물러서 이 나라가 이렇게 이 꼴로 네, 빠져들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또 하나의 차이는 미국은 이렇게 깨어나는 네, 애국 시민들이 힘이 상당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또 우리 편인데 뭐 어때? 또 어차피 선거라는 건 그런 거 아니야? 라는 방식으로 이 불법적인 사태를 정면으로 직시하지 못하고 피해가고 있습니다. 어떤 조직이나 어떤 단체나 결국 그 단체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기준은 그겁니다. 거기에 속한 그 단체가 사람들이 그 속한, 거기에 속한 사람들이 그 조직이 그 단위가 그 공동체가 정신이 올바른가, 시비를 가를 줄 아는가, 올바름을 위해서 올바른 가치를 위해서 단단히 뭉쳐있는가.
라는 것일 겁니다. 그런 점에서 평가한다면 한국의 현재의 사회는 매우 낙제점 이상이다, 이하다 뿐만 아니라 낙제점 이하뿐만 아니라 인류가 이미 역사적 심판을 내린 공산주의로 적화되고 있다. 적화 수준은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을 넘어서고 있다. 라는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가짜와 사기와 도둑과 범죄가 난무하는 한국 정치, 이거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소멸될 겁니다. 사라질 겁니다. 안타깝습니다. 네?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건국과 산업화로 번영의 국가를 만들어 놓은 자유대한민국이 커다란 네, 변곡점에서 수직 낙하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신의 이득, 입장, 기득권, 관성, 과거보다는 미래를 보고 시비를 따지고 사실과 가짜를 구별해내서 어디로 가는 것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올바른 길인가, 유구한 자유대한민국의 길을 닦는 것인가, 우리 심각하게 고민해야 됩니다. 네, 백두산티비 팔입니다. 구성재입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